누구 없나? 아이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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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가 괴롭혀? 얘가 괴롭혀? 일로 와. 누가 왜, 누가 왜 괴롭혀? 괴롭히지 마, 괴롭히지 마. 아하, 이거, 이거 좋지 않습니다. 예? 어, 저, 아! 아! 이거 가브리엘 소든 줄 알았는데. 야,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나한테 걸린 순간 파밍 망하는 거야. 내가 너의 파밍 망하게 할 것이다. <laughs> 어, 네 파밍 망했어. 어? 어쩔 건데? 아, 먹어봐. 아, 너만 바라볼 거야. <laughs> 곤란합니다, 선생님. 나라면 저거 먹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어 뭐야? 이거 살아남네? 와, <laughs> 뭐 어떻게 살아남은 거야 이거? 아, 이걸 놓치네. 괜찮아. 야, 어느샌가 사 등이야. <laughs> 어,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었구만, 이 자식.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laughs> 한 명만 죽였는데 이 등이라고? 아니, 이럴 수가! 좋구만.
지나갑니다.
야야야야야! 뭘 먹으려고, 뭘! 아! 개쓰레기네, 이거? 아! 아! <laughs> 악세가 망하고 파밍이 망해도 한 명만 죽여 <laughs> 쫓아가면은 이 등을 한다. <laughs> 아, 근데 아, 소재 그만 나와. <laughs> 스피드약 아니면은 힘약만 달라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 고릴라 약 진짜. 아, 고릴라 삼 조사 또 뭔데? <laughs> 아, 이러면은 뭐 망했죠, 얘. 폐지 역전이 게일을 비기너이 저런 거 들고 다니고 있잖아. 이거 봐, 그냥 망했어 그냥. 아, <laughs> 에라이.
현실이다.
당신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 선생님 거기는 지옥입니다만. 예, 지옥이야 이 자식아. 아니 이 자식 막았어?
용서죠?
튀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살았다. 아, 산 게 아니야. <laughs> 여기도 지옥이야. 안돼. 저 선생님 저기 막은 이유가 있었구나. 그냥 개같이 망했다 진짜. 어, 근데 여기서는 개뿔. 응, 알아. 나 빼고 다 알아. <laughs> 죽여 죽여 죽여. 잘한다 잘한다. 희망이 없어. 살려줘. 어, 저거 어, 이러면 몰라요. 이럴 때 아니야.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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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 파밍. 난 아직 끝났어. <laughs> 저기서 상자 하나도 안 나오는 운빨이면 죽을 거야. 일단 저 녀석이 로봇을 포기 안 하는 거 보면 와, 떡상! 우휴! 저번에 승리하다고! 저번 안 돼. 응, 우리끼리 졸라 멀어. <laughs> 설레! 우후! 역시 존버는 최고다. 당신이 옳았습니다, 머스크 형님. <laughs> 세계 달달합니다. 달아요. 군이 아니라고? 이게, 아, 이게 총이냐? 어? 나쁘잖아. 어? 어? 잠깐만, 어? 가자. 토끼와 함께라면은 나 살아남을 수 있어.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없다. 아, 뭐 버텨? 뭐 덤벼? 덤벼?
넌 못 지나간다.
아, 너무 커요, 젠장. <laughs> 못 지나가.
넌 못 지나간다.
아, 못 지나가. 아!
현실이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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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그렇지. 느려. 나이스. <laughs> 왜? 왜? 나이스! 교수님! 자, 갑니다! 아, 여기 왜 길이야? 아, 진짜! 아! 아우, 진짜 못 지나가! 아유, 진짜 이거 변신 너무 부러워. 무서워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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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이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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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력이 많네, 여기. 삼전! 아, 아. 좀 지나갑시다, 예? 아, 자, 비켜봐! 아유, 진짜!
호.
아, 저, 아, 죄송합니다. 나갈게요, 예? 어, let's go. 내 거예요? 아, 어, 잠깐만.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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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Nice! Good! 잠깐만, 일단 피, 피, 피 먹어야 돼. 아자! 어, 어디? 어디 돌다!
넌 못 지나간다.
아! 너무 내가 먹고 있었어! 말이 돼! 나는 통과 왜 안 돼? 파오 차별이야! 어! 파오 차별 멈춰! 멈춰! 로딩 멈춰! 아우, 길어. 어우, 야, 잠깐만. 아, 하자. 제발. 떡상의 기운을. 으. 어, 저, 어, 저, 어, 이거 설마! 설마? 설마 하던. 안녕하세요? 살아있으세요? 어? 어? 아, 저, 선생님! 선생님, 비켜보세요. 아, 저.
Nope.
아, 그러지 마세요. 에이. 그러지 마세요. 괜히 제 장난하지 마세요. 걔 누구 없느냐? 와서 좀 고개 좀 들이밀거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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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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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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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 가시냐고 그냥 물어본 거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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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뭐야? 아, 너도 붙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붙자, 그래. 그래, 아, 붙자. 어, 그래. 오, 신나지, 신나지? 오, 야, 그래, 그래. 오, 야, 자신 넘치다. 야, 자신감 넘치나 봐. 오, yes. 야, 얘들아, 놀자, 놀자, 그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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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놀아지. 아, 뭐야, 다 놀았어? 그래. 어저, 아, 아, 깜짝아. 나 물레 안 주시는 줄. <laughs> 누구 없나? 아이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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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가 괴롭혀? 야, 괴롭혀? 일로 와. 누가 왜, 누가 왜 괴롭혀? 괴롭히지 마, 괴롭히지 마. 아,
Nope.
아, 뭐야?
Nope.
무슨 일이야? 놀아, 놀아, 놀아. 어, 아, 아, 왜 때, 나 때, 어, 아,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마. 아, 놀아, 놀아, 서로 놀아. 야, 놀아. 됐어. 아, 좋다. 아니, 자고로 에픽은 이래야지. 어? 서로 일 대일 붙어주고, 어? 이들 다르게 해보고, 이건 장난질 정도야. 허허, 무슨 넘겨야지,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어, 잘 싸웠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야, 악세 주순애는 피가 없고, 쟤는 피가 많아. 노아스 피가 많아. 야, 이거 흥미진진한데? 음, 무적, 무적. 이거, 이거 맛있구만, 이거. <laughs> 야, 애들이 참 눈치가 빨라요. 어? 눈치 없는 애 같았으면 그냥 나를 죽이려고 했을 텐데, 안 되지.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피해자 점점 좋아지고. 아, 이거, 이거. 저쪽 기가 많아요. <laughs> 너무 많아요. 한 줄이 있어요. 아. 오, 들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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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일자, <laughs> 일자 맵에서 너무 불리해요. 오.
오, 오, 이기나요? 누가 이기나요? 오! 오, 아! 아! 아팠어, 아팠어, 아팠어! 야, 진짜 왜 박빙이야? 뭐야 이거? 왜, 왜 재밌는데 이거? <laughs> 오, 뭐 캡처 던지고 바락갑니다. 아, 필터 줄여줘요. <laughs> 어, 가, 가, 가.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아, 캡슐 킬. 맞아, 만차네. <laughs> 맞아, 만차네. 됐지? 어, 맞아. 수고했다. 아, 수고했다 얘들아. 어, 재밌다. 야. 어, 에픽은 잠깐만 이래야 돼. 이, 삼 등 대전을 본다. 얼마나 재밌어 이거. 마지막 가을이 깔끔. 팝콘 먹으면서 보니까 얼마나 재밌어 이거야. <laughs> 진짜. 아, 험드 험드로이드 진짜. 아니야, 험드로이드도 떡상의 기운을 할 수 있어. 분량만 잘 먹으면은. 아, 분량만 잘 먹으면 된다. 이게 캡슐만 나오는 거 봐. 오케이. 패치 패치. 건드는 순간 바로 그냥 황천행이야. 와우. 최다스 빵이야. 아, 아, 까비씨. 아, 뭔 일이야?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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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샀다. 휴. 쓰지 한번. 오, 오, 안 돼. 멈춰. 오, 오, yes, 귀엽다. <laughs> 멍청한 녀석. 오케이, 귀엽고요. 역시 귀엽다. 아, 주세요. 아, 아, 진짜.
제 겁니다.
고맙고. 편안. 슬슬 죽여볼까? 에에에에에에에에. 죽인다. 인간 시대의 끝을 내가 내려왔다. 아! 야! 까불지 말아라! 아! 어퍼컷!
제 겁니다.
고맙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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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너 어퍼컷 있네. 어퍼컷 있으면서 왜 없는 척해? 뭐야? 아, 막았구나. 고맙다. <laughs> 아, 피해요! 으! 허허! 응, 도망갈 데 없어. 어쩔 건데. <laughs> 아, 어쩔 건데. 그렇지, 점프해줘야지. 내가 또 박사 임마. <laughs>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아, 이것이 안드로이드의 힘이다. 안드로이드의 시대가 왔다. 오늘만큼은 안드로이드 하겠습니다. <laughs> 됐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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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여기 일자 다 내 건가? 개굴. 아니, 이거 뭐 없어. <laughs> 자, 아니 상자를 많이 먹는데 진짜 노악이야? 안돼. <laughs> 야, 안되겠다. 고릴라, 고릴라 메타 간다. 작은 고릴라, 고릴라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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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내 거야. 아, 내 거야. 내 거야, 임마.
제 겁니다.
그치? 내 거야. 오, 스프리건 우승. 요호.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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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내 스택은 고릴라 펀치를 강화하기 위한 수단이었다. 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오, 좋다. 빠빠빠빠빠빠빠. 오, 스피드 개빨라요. 이맛씨. 좋아요. 헛, 호잇! 일로와. 미끼다. <laughs> 아, 무조건 니 다시 있어요? 다시 있냐고? <laughs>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까지 물약을 먹은 거는 고릴라를 위해서였구나. 다시는 처음 나오는 물약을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